차! 차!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 픽업 트럭의 원조, 연간 자동차 세금 이만 팔천오백 원, 쌍용 자동차 코란도 스포츠 귀한 수동 모델입니다. 씨엑스 세븐 사륜 매니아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정확한 리뷰 보시기 전에 빠르게 실외, 실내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차! 이천십칠 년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 십만이 안 됩니다. 일 인 신조차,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거기다가 보험 이력까지 영원인 진짜 완전 무사고 누이누수 없는 완벽한 차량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김 실장 리뷰 보러 가자.
대표님, 중요한 걸 깜빡하신 것 같아요.
뭘?
금액이요.
자, 금액은 제가 구백구십구만 원, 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직 한 무기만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영상 올라가면 바로 전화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외관부터 정확한 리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백화 현상이 없습니다. 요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백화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요 차량 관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백화 현상 없고요. 크롬 라인부터 마크, 그릴, 앞범퍼 깨끗하게 전 차주가 관리를 했습니다. 일 인 신조니까요. 본네트 살짝 돌빵 있는데 많이 심하진 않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천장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측면 보시죠. 앞에 휀다, 앞문, 뒷문, 뒤 휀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없고요. 사이드 리프터도 잘 붙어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고요.
대표님, 근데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요 옆에 요 줄은 혹시 G바겐처럼 요만큼은 물에 들어가도 된다, 그런 뜻일까요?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들어가시면 안 되고, 뭐 갈 수는 있겠지만 차에 대한 안정은 제가 보장하지 못하니까요. 물에는 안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죠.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후면 가시죠. 보시기 전에 빅스 유로나인 하프탑, 반탑이라고 그러죠. 이 덮개는 한국에서 만든 빅스 크래프트사에서 만들어진 반탑입니다. 뭐가 연상되지 않나요?
람보르기니겠죠? 람보르기니 스타일로 세팅이 된 하드탑이 반탑이 달려 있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기 때문에 검사할 때 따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미등 깨진 거 없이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범퍼, 하단, 리플렉터, 후방 감지기 잘 달려 있고 상태 괜찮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보니까 도움이라고 해서 이쪽에 따로 장치를 해놔가지고 문 열고 닫을 때 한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 열어보겠습니다. 안쪽 상태 보시면은 적재함에 물품 실어놓고 힘든 일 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게 적재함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실내 옵션 보러 가시죠. 자, 소리 들리시나요? 띵땅 띵땅 띵땅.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쌍용차에 문 열렸을 때 나오는 벨소리입니다. 브이디씨 버튼하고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접이 양쪽 잘 되는 거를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핸들도 아, 진짜 일 인 신조 맞네요. 핸들 깨끗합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일발 시동 걸리고요. 핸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격 소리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소리 버튼 까짐도 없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습니다. 토 와이퍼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깨끗합니다. 블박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차덕근의 자랑 에어컨 테스트 해봐 드리겠습니다. 키 두 개 다 있고요. 버튼 상태도 깨끗합니다. 겨울에 앞유리에 눈이 쌓이거나 그랬을 때 와이퍼 쪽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와이퍼가 손상 안 되도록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륜 들어가 있고요. 시운전 하면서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콘 보겠습니다. 오, 어우, 어우, 너무 추운데요. 너무 추워서 지릴 것 같습니다. 에어컨 합격이고요. 열선 시트 양쪽에 일, 이, 삼 단까지 다 작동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으시겠고요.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뭐 대시보드 상태 깨끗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앞쪽에서 볼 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뒤로 가시죠. 선물로 에어컨 필터 세트를 두 개를 드릴 테니까 쓰십시오. 뒷자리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시트 상태 빵빵하고요. 아이소픽스 카시트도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실외, 실내 옵션까지 다 맞춰봤고요. 대망의 시운전 가시죠! 차! 또 구독자 여러분 불편하시면 안 되니까 이 차에 다 있는데 하이패스가 없습니다. 네, 하이패스를 제가 무상으로 하나 달아드릴 테니까요. 연락주세요.
우회전 돌립니다. 핸들 상태 이상 없고요. 삼 단 넣어보겠습니다. 사 단 넣어보고요. 다 넣어보겠습니다. 오 단도 넣어보고, 속도는 아니지만 육 단도 넣어보고 다 잘 들어갑니다. 그러면 브레이크 테스트 들어갑니다. 꼭 잡으세요. 자, 브레이크 테스트. 오, 합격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에이치 후륜 구동으로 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셔야 일단 연비가 좋습니다. 사 에이치는 빗길, 눈길, 솔직히 뭐 쓸 일은 없는데 약간 빗길은 됐고요. 눈길에서 고속주행할 때 쓰는 기능이고요. 사륜 하이, 사륜 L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륜 로우라고 그러고요. 깜빡깜빡 되는 게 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넣고, 남자는 수동 아닙니까? 남자는 차! 어? 가시죠. 예. 시운전 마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바로 전화 주십시오. 차! 지금까지 시운전까지 마쳐봤는데요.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에 보험이력 빵원에 수동 모델은 전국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상 올라가자마자 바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